구성한 서른여덟 명의 한인 대표단이 이십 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했습니다. 전국 한인 공화당 협회 뉴욕 지부장과 미국 공화당 아시아 전국연합회 한국 의장을 겸하고 있는 심홍섭 씨가 미주 한인들과 한국인들로 구성한 대표단은 이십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국회의사당에서 열린 취임식에 미국 공화당과 연방 상하원실로부터 발급받은 특별 초청 티켓으로 참석해 국내외 귀빈들과 수십만 명의 일반 관람객들과 함께 이십일 세기 첫 미국 대통령 취임을 목격했습니다. 뉴욕, 뉴저지, 펜실베니아 지역 한인들을 주로 구성된 대표단에는 한국여성경제인연합회 김보겸 국제분과위원장과 고 박정희 대통령 정책보좌관을 역임한 허경영 씨를 비롯한 여섯 명의 한국인이 포함됐으며 일행 중 이십 명은 취임식에 앞서 십팔 일 저녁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부시 당선자 내외와 딕 체이니 당선자 내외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취임 축하 촛불 만찬 행사에도 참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민주공화당의 허경영 총재가 어제 임진각에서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허 총재는 국회의원 전원을 체포해서 수사하고 역대 대통령에 대한 재산을 정밀 조사하는 등의 십 대 혁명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허 선생 말은 다 일리가 있다. 그러나 퇴출시켜라. 체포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저한테 공관을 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서 죽여주십시오. 나는 대한민국에 와서 우리 서민들이 살아가는 걸 보니까 마음이 편치 않고 이 잘못 온 것 같다. 나는 빨리 돌아가고 싶다. 하늘나라로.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나를 죽여주시오. 그랬더니 그 국회의원이 참 이상한 사람도 다 있네. 그러고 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공화당 허경영 총재가 어제 판문점에서 올 십이월 십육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허경영 후보는 부정부패 책임이 있는 기성 정치인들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다며 대통령에 당선되면 부패를 일수하고 남북 통일을 일궈내 위대한 한국 재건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이 돌아가면은 일, 한 오 년이 넘기 전에 박 대통령 우리나라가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십 년을 버텼어요. 김영삼 대통령이 물러날 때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박 대통령 말이 맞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망할 징조는 오 년부터 나타났어요. 박 대통령이 돌아갈 때 우리나라 외채가 일억 불이었습니다. 일억 불, 천이백억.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외채가 김영삼 대통령이 아이엠에프 오기 전에 삼천억 불, 우리나라 외채가, 그러니까 삼천
민주공화당의 허경영 총재가 어제 임진각에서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허 총재는 국회의원 전원을 체포해서 수사하고 역대 대통령에 대한 재산을 정밀 조사하는 등의 십 대 혁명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선생 말은 다 일리가 있다. 그러나 퇴출시켜라. 체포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저한테 공갈을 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서 죽여주십시오. 나는 대한민국에 와서 우리 서민들이 살아가는 걸 보니까 마음이 편치 않고 이 잘못 온 것 같다. 나는 빨리 돌아가고 싶다, 하늘나라로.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나를 죽여주시오. 그랬더니 그 국회의원이 참 이상한 사람도 다 있네. 그러고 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공화당 허경
연방 상하원실로부터 발급받은 특별 초청 티켓으로 참석해 국내외 귀빈들과 수십만 명의 일반 관람객들과 함께 이십일 세기 첫 미국 대통령 취임을 목격했습니다. 뉴욕, 뉴저지, 펜실베니아 지역 한인들을 주로 구성된 대표단에는 한국여성경제인연합회 김보겸 국제분과위원장과 고 박정희 대통령 정책보좌관을 역임한 허경 구성한 서른여덟 명의 한인 대표단이 이십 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했습니다. 전국 한인 공화당협회 뉴욕 지부장과 미국 공화당 아시아 전국연합회 한국 의장을 겸하고 있는 심홍섭 씨가 미주 한인들과 한국인들로 구성한 대표단은 이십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국회의사당에서 열린 취임식에 미국 공화당과 영영 씨를 비롯한 여섯 명의 한국인이 포함됐으며 일행 중 이십 명은 취임식에 앞서 십팔 일 저녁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부시 당선자 내외와 딕 체이니 당선자 내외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취임 축하 촛불 만찬 행사에도 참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